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운동가이더입니다. 오늘은 초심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벤치프레스 종류들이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립하는 방법과 파워리프팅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넓이에 따라 종류가 나뉘는데, 그래서 표준형 그립, 그리고 좁은 그립, 그리고 넓은 그립으로 진행이 되는데, 표준형 그립을 먼저 오늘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좁은 그립은 가슴을 쓰기보다 마지막에 삼두에서 많이 작용되는, 마지막에 쭉 밀을 때 훈련용으로도 쓰이기도 하고요. 넓은 그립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파워리프팅식으로 진행을 할 때 넓은 그립으로 진행을 하긴 하는데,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알려드려 보도록 하고요. 먼저 표준형으로 알려드릴 때 고립형과 그리고 파워리프팅형 두 가지를 오늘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표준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벤치프레스 할 때 이 바벨의 끝라인, 까끌까끌한 라인을 기준점으로 잡아서 엄지 정도 길이에서 잡아주시는 그립법이 표준형이고요. 이 까끌까끌한 라인에서 이 상태로 잡았을 때는 narrow 그립, 그리고 보통 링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만 있으면 새끼손가락 끝벌임에 잡은 게 시작으로 넓은 그립이 되는데, 이 와이드 그립은 파워리프팅 하실 때 주로 넓게 잡도록 합니다. 네, 그래서 기호에 맞게 더 넓게 잡아보도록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 이 까끌까끌 라인에서 엄지 정도 길이에 시작하는 표준 그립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 시 손목에 주의할 점인데요. 이 보시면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곳 보시면은 손목이 뒤로 꺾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꺾이지 않게끔 잘 잡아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옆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손목뼈와 바벨이 멀리 떨어지게 되면 손이 뒤로 젖혀져서 꺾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벤치프레스 할 때 손목 부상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올바른 그립을 보자면은 이 손목뼈에 있는 부분에 바벨을 위에 놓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엄지랑 손목뼈가 일직선 되게 놓아주신 상태에서 그립을 해서 견갑 잡아주시고 그립을 해주시면 손목이 다치지 않도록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옆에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 친 곳을 보시면 손목이 뒤로 꺾이지 않게끔 보이시죠? 이렇게 올바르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벤치프레스 일반적인 어깨 견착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양쪽 rack에다가 손을 잡은 상태에서 밀어주세요. 그래서 어깨 견착을 할 때 이렇게 rack을 밀어주면서 어깨뼈를 모아주고 내려주세요. 이렇게 어깨 견착, 숄더 패킹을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unrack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unrack을 해주시면서 천천히 바벨을 내려주시면서 올려주시면 되시는데, 이때 바벨이 천천히 내려가지게 원심성 수축, 구심성 수축 하시면서 벤치프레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워리프팅식 벤치프레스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네, 숄더 패킹, 어깨 견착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똑같이 rack을 잡으시고 밀어주시면서 숄더 패킹 해주시고요. 등에 힘을 수축되고 어깨 견착이 잘 되신 다음에 이렇게 다리 힘을 미는 힘으로 아치를 형성해 주시면 되세요. 아치 형성해 주시고 unrack 해주시고 벤치프레스 해주시면 되시는데, 벤치가 내려올 때는 가슴이 바벨과 맞닿는 느낌으로 하체는 밀어주시고 흉곽을 확장시켜 주시면서 밀었다가 벤치프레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벤치프레스 표준 넓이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해봤고요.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손목에 대한 위치와 그리고 고립하시는 분들이나 파워리프팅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이 숄더 패킹이라고 어깨를 견갑을 잘 고정시켜서 잡아주시는 방법 알아주시고, 그리고 파워리프팅 하시는 분들은 아치를 형성을 해서 다리를 미는 힘으로 잡아서 그립해주고 벤치프레스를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유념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이상 운동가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